두 자연수의 합은 오십칠이니까 오십칠이지.
네.
버려 여기다. 작은 수의 세 배에서 큰 수를 빼면 십오지.
네.
그래서 풀면 되겠지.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?
네. 배, 더해요.
<coughs> X는 십팔이지.
네.
Y는 몇이 되겠어?
삼십구요.
음. 그 다음 이 번. 사백 원짜리 연필 X개, 육백 원짜리 색연필 합해서 열 자루지.
Y. 네.
팔백 원짜리 했더니 오천사백 원. 그러면 오천사백에서 팔백 원 빼면
사천육백.
음. 공 두 개 지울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럼 네 배 해. 이렇게 되지.
네.
빼. 육백이 사는
이 와이.
사십육, 백사십 원.
사십육, 백육이요.
Y는 X는
삼이요. 이, 칠.
그래서
네.
그 다음 객관식 삼 점, 주관식 오 점이지.
네.
X개 Y개 총 이십 개지.
네.
칠십 점. 세배 해.
네.
그렇지. Y는 오지.
네.
X는 구.